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것으로 이십육 일간의 정례회와 이천십사 년 계획된 의사 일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정례회 기간 동안 조례안 및 일반안 심의와 이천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 이천십오 년도 예산안 심의 등 매 순간 열정적으로 의정활동에 임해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바쁘신 시정 업무 중에도 정례회 의사일정이 원만히 추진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신 이금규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이번 정례회를 통해 다뤄진 안건들이 자연치유도시 제천건설의 중요한 단초로서 시정 업무에 조속히 안착될 수 있도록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께서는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충북 진천에서 발생한 구제역 바이러스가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는 구제역 위기 경보를 주의에서 경계로 격상하였습니다. 우리는 이천십 년 구제역 초기 대응 실패에 전국적으로 삼조 원의 피해를 입었던 최악의 사태를 아직도 생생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확산도 추가로 우려되고 있는 가운데 우리 시는 연중 상시 방역 체계를 구축하여 구제역, 에이아이 등이 발생될 경우 골든, 골든타임에 신속하고 과감한 조치로 축산농가의 아픔이 사전에 차단될 수 있도록 전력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연말 연시를 맞이하여 우리 사회 구석구석에 따뜻한 행정의 손길이 닿을 수 있도록 시민이 감동할 수 있는 세심한 행정을 펼쳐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끝으로 시민 여러분과 함께 하신 분들 모두가 이천십사 년 남은 한 해를 보람있게 마무리하시고 희망찬 을미년 새해를 맞이하시길 기원드리며 이상으로 제이백이십삼 회 제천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 제삼 차 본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